좌우에 계신 분하고 서로 이렇게 인사하고 축복해 보세요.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됩니다. 영원토록 잘 됩니다. 여러분은 언제 어디서 태어났습니까? 아, 여러분들의 부모 아, 성함은 어떠합니까? 저는 천구백오십팔 년 시월 이십육일 새벽 네 시 십오 분경에 태어났다고 합니다. 경기도 김포군 통진면 규전 일 리 오십, 오백팔십구 번지에서 저는 태어났습니다. 제 본적지가 그렇게 되었기 때문에 매일 외우고 했더니 잊어먹지 않고 일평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언되거나 준비돼서 내가 태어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시기 전 천팔백 년 전에 예언한 대로 오셨고, 그리고 칠백 년 전 이사야가 예언한 대로 오셨고, 나훔이라는 선지자 오백 년 전에 예언해 놓으신 그대로 오신 분이 베들레헴에 오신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아주 특이했습니다. 예수님의 출생은 크고 신비로운 가운데 담겨져 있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계획된 대로, 예정된 대로, 준비된 대로 정확한 장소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에 앞서 태어난 사람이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이종 사촌 형으로 꼭 육 개월 먼저 그의 어머니 엘리사벳과 사가랴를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십오 절을 보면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주 앞에 큰 자가 될 것을 말씀하셨고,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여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던 사람이 그의 이종 사촌이었던 세례 요한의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 앞에 서 있는 자입니다. 여인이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입니다. 왜 여인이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일까요? 마지막 선지자이기 때문이고, 그리고 예수님의 오시는 길을 늘 예비하고 준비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길을 닦아드리고 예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사람이 큰 자가 되는 것입니다. 크다는 말은 특별하다, 놀랍다, 화려하다, 거대하다, 고귀하다, 빛난다, 능력이 뛰어난다는 의미입니다. 왜 세례 요한이 위대합니까? 왜 거대하고 귀한 것입니까? 그는 메시아를 예비하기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높은 것은 낮게 하고 구렁텅이는 밑게 해서 돌을 만들어 놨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주의 척경을 예비하는 자다. 주의 척경은 영어 성경은 하이웨이 이렇게 되어 있고 한문인데 도로입니다. 도로. 그래서 예수님은 길, 진리, 생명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보다 더욱 위대한 분이 계신 거예요. 세례 요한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오시는 길을 닦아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 살면 큰 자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 교회 교우들을 살펴보면 거기다가 도심에서 태어나신 분들보다 다 지방에서 오신 분들이 있어요. 저기 멀리 최남단에서, 시골에서. 저도 김포, 아저는 뭐 한 사십여 분이면 제 고향 마을을 가는데 다 시골 출신들이에요. 거기다가 다 큰 자들이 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큰 일을 하게 되고 큰 자의 반열에 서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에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고 머리가 되며 꼬리가 되지 않겠다고 말씀하시고 모든 민족 중에 가장 뛰어난 민족을 만들어 주겠다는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지극히 큰 자요 높은 자로 오신 것입니다. 그는 베들레헴으로 높으신 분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첫째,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따라하실까요? 시작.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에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그 예수님은 높으신 자다, 큰 자라고 계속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제일 큰 인물은 아브라함하고 다윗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족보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누가 제일 존경받는 인물입니까? 또 여러분들의 가문에는 어떤 분이 제일 존경받는 인물입니까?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는 다윗의 왕으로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다윗의 후손 가운데 예수님이 오셔서 영원한 왕위를 차지하게 될 것을 예언해 놓으신 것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따라해 보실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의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모든 사람들은 자기에게 잘하는 사람을 좋아하지요. 그리고 순종하는 사람을 좋아하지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크신 분은 그는 악한 자에게도 인자로우신 분이시고 은혜를 모르고 배은망덕한 사람에게도 은혜로운 분이신 분이십니다.
사람의 차원을 훌쩍 뛰어넘는 분이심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사십팔 절에도 보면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사람들이 손으로 지은 건물에 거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는 지극히 크시고 높으신 분이십니다. 지극히 높으신 분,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의 주권을 소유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표현하고 계신데 그분이 누구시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예수님은 누구신가 찬송하셨잖아요. 아, 천한 자를 높이게 하고 병든 자를 치료하고 가난한 자를 부엌에 하는 자라고 오늘 찬송을 여러분들이 하셨습니다. 그 찬송을 코디한 것입니다. 이렇게 구약 성경에서 히브리어로 엘욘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을 보면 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이 높으신 이 단어가 엘욘입니다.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네, 아주 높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엘yon, 엘을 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는 하나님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는 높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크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높은 곳보다 더 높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창조자, 전능자, 주권자, 스스로 존재하는 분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시편 칠 편 십칠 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하나님의 의는 사람의 의하고 다릅니다. 또 시편 이십일 편 칠 절에 보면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무수한 사람들이 흔들리죠. 태어나서 인간은 흔들리는 갈대처럼 살아가고 있어요. 예, 뭐 늘 갈등하거든요. 예, 칡하고 등나무하고 서로 얽히고 올라가는 것이 갈등, 그런 단어, 그런 문자를 쓴 거거든요. 서로 엉켜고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좋은 쪽을 선택하고 의로운 쪽을 선택하면서 사람들이 살아가는 거예요. 네, 흔들리는 거예요. 엘리야 시대 때 무수한 사람들이 흔들렸어요. 야훼 신앙을 갖는 것도 흔들렸어요. 이 사람이 정말 주의 종이냐 아니냐.
네? 이것 때문에 많이 힘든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저렇게 악한 왕이 저렇게 못된 정치를 하는데 가만히 계신 것입니까? 그런 가운데 이제 엘리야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팔백오십 명들은 뭐 자기들의 몸을 해코지하고 별짓을 다 하는데 불이 안 내렸어요. 그런데 한 사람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수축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수많은 많은 사람들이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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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팡질팡하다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변함이 없는 사람을 통하여서 집안의 식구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아니하는 인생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칠 편 이 절에도 보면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심이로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큰 왕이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 삼십오 절을 보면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그러니까 지극히 높으신 이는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그분이 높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예수가 하나님이시고 영원한 생명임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아멘 해보실까요? 예수님이 곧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닮은 형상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성품과 본질을 그대로 닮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와여서 지금도 중보기도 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일하게 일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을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아들 되시는 예수님이 그대로 행하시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이 인자로우시고 긍휼이 많으신 그것을 그가 닮았고 성품을 지셨기 때문에 그렇게 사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 잘 증거하고 있는데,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 같이, 하나님이 죽은 자를 일으켜 살리신 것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사람을 살리는 분이세요. 영혼을 살리는 분이세요. 삶을 살리는 분이세요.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여, 큰 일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일한 능력을 갖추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신 같이 아들도 자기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이십육 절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는 것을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시고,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 생명이 있었는데 아들 예수에게도 생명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앞에 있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에게는 동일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를 통해서 죽은 영혼을 살리시는 위대한 역사를 위임해 주셨으니 오늘도 이 생명과 구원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선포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다 심판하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심판을 누구에게 맡겼다? 다 아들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맡긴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심판하시는 권한을 주신 거예요. 누구에게? 아들 예수에게. 이처럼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에게 심판할 수 있는 권한을 다 맡기신 거예요. 삼십 절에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기 뜻대로 자기 기분대로 살지 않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 살았다는 거예요. 그것은 성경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본질, 본체이신 하나님과 더불어 심판하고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신앙생활도 나의 삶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쪽을 선택해서 인생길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복이 있습니다. 오직 심판은 하나님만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권한을 누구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위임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함께 심판하는 것입니다. 심판은 권한에 있어 하나님과 예수님이 동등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을 읽어보십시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 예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이미 얻었고, 완료형입니다. 이미 얻은 거예요. 이 땅에서. 그러니까 이 땅에서 영생을 얻은 자가 영생을 소유하고 살고 생명의 열매가 있고 주 앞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아주 완료형입니다. 이 땅에서 이미 얻은 것이고 이제 주 앞에서는 그날에 우리가 그와 같을 것입니다. 만 삼십삼 세 젊은 예수처럼 우리가 완전히 돌아서는 거예요. 제 사진을 보면 삼십 대 사진이 제일 보기 좋았어요. 어느 분들은 지금 보기 좋다고 하는데 지금은 중후한 맛이고, 아, 이마가 <laughs> 더 넓어졌잖아요. 더 넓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삼십 대가 제일 좋았어요. 그때가 보기도 그렇고 이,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처럼 될 거라는 것입니다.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말이죠. 그렇습니다. 심판과 상관이 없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되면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심판하시는 분이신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일하게 공경받으실 분입니다. 공경받으실 분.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처럼 아들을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공경하다 이 단어는 어떤 뜻인가 하면 윗사람을 공손히 받들어 모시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면 집에서 공경해야 할 대상은 부모님이겠죠. 부모님이겠죠.
그리고 회사 가서는 상사를 잘 공경해야 되는 거예요. 출세하려면 직장 상사한테 잘 보이셔야 돼요. 어디 가나 웃어른이 있어요. 잘 공경한다면 웃어른으로 잘 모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 그러니까 예수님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 아버지를 공경하지 않는 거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잘 공경하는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를 잘 공경하는 것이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 영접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의 본질, 그의 하시는 일, 그의 능력, 그의 권위, 그의 심판, 공격하는 것에 있어서 본질상 모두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누구와? 하나님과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 곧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제가 계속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을 찾아서 설교를 준비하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오픈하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멘 해보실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예수님 믿으면 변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에 그가 큰 자가 되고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가브리엘 천사가 누구에게? 열다섯 살밖에 안 된 어린 소녀에게 이 말을 하는 거예요. 굉장히 두려웠어요. 굉장히 무서웠어요. 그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그 마리아 소녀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그래서 두려워 말라. 야, 이것만큼 존귀하고 친근감 있는 단어는 없다고 생각해요. 배고픈 사람에게 아, 먹을 것 줄 테니 두려워하지 마라. 병들은 사람에게 내가 치료할 테니 아, 힘내. 내 갈 바를 모르는 사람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 두려워하지 마라. 이만큼 귀중한 말씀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아기가 하나님이셨어요. 그리고 그 약속을 받은 마리아는 너무 기뻤어요. 두려움이 기쁨으로 바뀐 거예요. 믿음 생활은 그런 거예요. 두려움이 기쁨으로 바뀌는 거예요. 갈팡질팡 흔들 이 흔들 이리 흔들 저리 흔들 되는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딱 붙잡고 딱 서는 거예요. 반석 위에 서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왕이신 하나님을 내가 높이고 그를 경배함이 다윗에게 있었듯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영원토록 도와주실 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 하나님과 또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이 땅에서 공경받으실 만한 분이십니다. 난 여러분과 제가 늘 예수님을 공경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오늘 일 장 삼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베들레헴에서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이신 구세주이십니다. 그는 사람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신학적인 용어로는 이성 일인격이라는 것입니다. 성이 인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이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성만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연약하죠. 근데 그분이 한 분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더 이상 설명하기가 나는 불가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건 우리가 공부를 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모르는 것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다 알지 못해요. 제가 하나님이 저에게 청년 때 말씀하신 그때 다 믿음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그리고 변함이 없이 네, 삼십여 년 담임을 했어요. 네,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어요. 복잡한 일들이 많이 있어요. 오늘 저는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기도를 시작했어요. 하나님, 기도 제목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 제목은 없어야 되는 기도 제목이 생겼으니까 어떡하겠어요. 그냥 기도하는 거지 뭐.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그리고 다 하나님 하신 일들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실망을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만이 아니라 실망도 하시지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실망하는 분이 아니세요. 우리는 낙심하지만 예수님은 낙심하지 않으세요. 우리는 포기하지만 뒤돌아서지만 예수님은 뒤돌아서거나 포기하지 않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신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성경 속에서 이제 이천 년 전 예수님이 오셨을 때 고백했던 사람들을 소개하고 설교를 마칠 건데, 첫 번째는 마리아입니다. 마리아. 마리아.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을 읽습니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으면. 두려웠던 이 사람이 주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거예요. 내 영혼이. 육신적으로는 힘든 거예요. 어떻게 요셉에게 말하지? 얼마나 힘든 건지 몰라요. 제가 어려운 심방, 어려운 성도들을 만날 때 있거든요. 잘못된 길을 선택하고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사람에게 만나서 말하기 아주 어려운 거예요. 인간적으로는 아주 어려운 거거든요. 그런데 영혼은 평안한 거예요. 이 마리아가 영혼이 아주 평안했어요. 힘든 일이지만. 목자들의 고백의 두 번째는 누가복음 일 장 팔 절로 십일 절 보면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던 아주 성실한 사람들이었어요. 자기의 사랑방 순원들을 잘 지켜내고 교회학교 반 아이들을 잘 지켜내는 좋은 교사가 아니겠어요? 그 하나님 맡겨준 일인데 밤중에 그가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밤이었어요. 주의 천사가 와가지고 예수님을 알게 하신 거예요. 십 절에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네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그러니까 목자들에게 나타내 보이셨어요. 고백을 했어요. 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기, 아기 예수를 바라보면서 구주이신 것을 알게 된 거예요. 또 시몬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 삼십 절 삼십이 절을 보면 시몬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아서니, 주의 구원을 봤다고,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나. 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선지자 안나의 고백을 볼 수 있는데 누가복음 이 장 삼십팔 절을 읽습니다. 시작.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결혼하고 칠 년 함께 남편이랑 살고 팔십사, 팔십사 년 동안 혼자 살면서 네, 성전에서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쉽지 않은 거거든요. 편함없이 한 장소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어린 아기 예수를 만나보고 이제 나를 놓아주신도다 막 기뻐했어요. 팔십사 년 동안 홀로 살았으니까 결혼을 십사 세 정도에서 해요. 그러니까 백 세가 됐고 또 한 칠 년 동안 함께 살았으니까 백칠 세쯤 된 노인이거든요. 노인. 그러니까 이렇게 성전에서 늘 기도하고 찬송하고 사니까 건강하게, 예? 당뇨병도 없고 <laughs> 성인병도 없이 혈압도 정상이고 늘 기도하다가 아기 예수를 만난 거예요. 야, 나는 이 여인을 묵상할 때마다 정말 놀라워요. 변함이 없어요.
아마 주의 종들은 여러 번 바뀌었겠지, 제사장들은. 그러나 성전을 지키던 안나 이 여인은 그 교회의 리더와 같은, 기둥과 같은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을 기다리다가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선포했어요. 성탄절은 예수님이 구원자인 것을 선포하는 절기예요. 여러분이 구원받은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셨던 그 주님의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은혜가 동일하게 그 사람에게도 흘러갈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 빛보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계시니라. 이 예수의 말씀을 받으면 모든 사람이 죄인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아, 바울 같은 사람도 구원을 받았는데 누구든지 우리는 이 사람은 되고 이 사람은 안 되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게 원래 못된 사람이 예수를 믿으면 더 큰 일을 하는 거예요. 아주 고집이 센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면 그 고집이 예수 믿는 고집으로 바뀌어서 큰 일을 하는 거예요. 자, 고집이 엄청나게 센 사람이에요. 누구도 못 꺾어요, 제가 저를. 그런데 내가 예수를 만나고 나니까 그 고집이 영적으로 변화해서 편치 않는 거예요. 우리 고향교에서 내 친구들이, 선배 후배들이 여러 명이 교회를 같이 다녔어요. 청년들이 다 예수 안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다 돌아오고 돌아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목사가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고집 있는 사람이 영적으로 바뀌면 큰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 같은 사람이 얼마나 고집스러운 사람 아닙니까? 자기 종교 속에 탁월했던 사람이 예수를 만나고 난 다음에 그가 받은 은혜를 따라 신약성경 절반을 그의 손으로 집필한 대필자가 된 그 성경이 오늘 우리가 은혜 받고 있는 성경입니다. 그렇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땅에 오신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모든 사람들이 진리를 알게 하기 위하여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번 성탄절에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예배를 드리지만 여러분들의 가족들, 우리 오이코스들과 함께 주께로 돌아와 구원의 큰 영적 잔치를 불러일으키는 귀한 성탄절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